치아는 오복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나이 들수록 잇몸이 약해지고 충치나 풍치 걱정이 커지죠. 임플란트 없이 치아를 튼튼하게 지켜줄 기적의 식품 top5를 알려드립니다. 5위는 양파입니다. 양파의 강한 항균 성분이 충치를 유발하는 구강 내 세균을 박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씹을수록 효과가 좋습니다. 4위는 치즈입니다. 치즈는 산성화를 막아 구강 환경을 중성으로 되돌리고 칼슘이 풍부해 치아를 단단하게 유지하는 데 좋습니다. 3위는 섬유질이 많은 채소, 과일입니다. 특히 사과나 당근 같은 딱딱한 채소는 씹을 때 침 분비를 촉진하고 치아 표면의 프라그를 자연스럽게 제거해줍니다. 2위는 녹차입니다. 녹차의 카테킨 성분이 충치균 증식을 억제하고 구취 제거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설탕 없이 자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대망의 1위는 비타민 C가 풍부한 식품입니다. 비타민 C는 잇몸의 콜라겐 생성을 도와 잇몸 염증과 출혈을 예방하는 데 가장 중요합니다. 레몬, 키위, 피망을 챙기세요. 건강한 치아 관리를 돕는 추천템이 있습니다. 자세한 정보는 설명란을 참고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괜찮아는 여러분의 튼튼하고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